안녕하세요. 기업혁신 PBL 1팀 발표를 하게 된 손동현이라고 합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개발할 다이어트용 건강기능식품의 원자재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원자재는 길경 추출물로 도라지입니다. 이를 선정한 이유는 피부 미용 목적으로 원래는 사용되던 제품이었으나 최근에 체지방 감소 및 간 건강 그리고 당 조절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서 이 제품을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길경 추출물로 다이어트나 건강까지 두 가지 모두 챙기게 된다면은 이용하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질 것 같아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길경 추출물에 대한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길경 추출물과 함께 사용할 부자재인데요. 논문을 보시게 되면 비타민, 합성 착향료 등 여러 가지 부자재들이 함께 사용 가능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정한 부자재는 곤약젤리, 비타민인데요. 비타민 같은 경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건강에 대해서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고요. 곤약젤리 같은 부분은 젤리 스틱 형태로 다이어트 제품을 만들 경우 필요하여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품의 형태 및 구체화인데요. 지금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제품의 형태는 알약 형태 혹은 젤리 스틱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은 광고하는 플랫폼이나 타겟층 그리고 복용기간을 고려했을 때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젤리 스틱 경우에는 대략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 대략적으로 스틱 젤리는 포당 1,600원에서 1,800원 정도, 알약 같은 경우에는 1일 1포 기준 포당 2,000원에서 2,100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